영주시의 대표 문화축제인 이천이십오 영주 한국선비문화축제가 지난 오일 사흘간의 일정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소수서원을 비롯해 선비촌, 선비세상, 그리고 시민의 휴식처인 문정둔치 등 영주 전역에서 펼쳐진 이번 축제는 선비의 온기, 만남에서 빚어진 향기라는 주제 아래 전 세대를 아우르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시민들과 관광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개막식에서는 천오백여 명의 시민과 관광객들이 참석한 가운데 제칠 회 대한민국 선비대상 시상식과 함께 주제 공연, 초대 가수 축하 무대가 펼쳐지며 축제의 열기를 고조시켰습니다.
선비 문화는 건 옛, 단순한 옛것이 아닙니다. 우리 한국인의 정신을 담은 문화유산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문화유산 우리 경상북도가 잘 개성 발전시키고 또 지역을 빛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축제는 우리나라의 이 선비 문화를, 한국의 선비 문화를 국내에 알 수 있는 좋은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 오늘처럼 이러한 열기로 여러분들이 축제 함께 해주시고 축제 끝난 다음에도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어려운 우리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소중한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들 오늘부터 삼 일 동안 어, 축제가 시작됐는데요. 많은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어, 적극 참여하시고 잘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신 길에 우리 영주의 볼거리도 많고요. 또 특산물도 많습니다. 많이 즐기시고 또 관광도 잘 즐기시고 그렇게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선비축제 개막에 오신 시민 여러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온기 오늘 관광축제를 오셔서 온기를 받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주무대에서는 어린이 선비문화 콘테스트가 열려 어린이들의 깜찍한 한복 패션쇼와 댄스 경연이 펼쳐지며 관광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선비촌 일원에서는 지역 문화예술인들의 흥겨운 노래와 악기 연주 경연이 펼쳐져 축제 분위기를 더욱 북돋았습니다. 축제의 마지막 날인 오일은 어린이날을 맞아 가족 단위 방문객들을 위한 특별한 공연이 마련되었습니다. 빅벌룬쇼와 매직 버블쇼, 그리고 힘찬 태권무 공연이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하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선비촌 죽계루에서는 마당놀이, 댄동어미 화전놀이가 선보여 외지 관광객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특히 선비 주제관이 관람객들의 발길을 이끌었습니다. 선비의 생활상을 오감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구성된 주제관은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야간에는 오십 점의 아름다운 선비 유등이 문정 둔치에 전시되어 환상적인 야경을 연출하며 방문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